입니다. 네, 지금 네, 제가 클래시로얄 하고 있는데, 네, 제가 전 계정을 없애고, 네, 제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레나 일부터, 아니, 훈련소부터. 자, 일단 한번 클래시로얄 오신 것을 노른자님 훈련 매치를 하게 되는데 상대방의 타워를 파괴하세요. 알고 있어. 자, 한번 덱을, 아, 이거 시작이 조금 좋지 않긴 한데 여기다 기사를 넣고 아처 후방에 배치해주고, 그리고 자이언트 몸빵으로, 그리고 엘릭서 좀 모았다가 좀 폭탄몬 배치, 폭탄몬 배치, 배치하고, 자, 네, 이렇게 한 대도 안 맞고, 네, 간단하게 그냥 승리해버렸어요. 네, 쓰리 크라운. 네, 자, 이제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자, 일단 이거를, 자, 일단 십오 초 동안 기다릴게요. 네, 이렇게 됐는데, 자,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일단 골드 나왔고요. 기사, 화살, 오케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 이 많은 카드를 언제 다 모아. 에이. 아, 진짜 이거 많은 카드 언제 다 모을까요, 여러분. 전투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있어. 자, 시작. 어디 실력 좀 볼까라고 하는데 실력 좋으니까 걱정 마세요. 피코파 교관님. 후방에 아처, 그리고 자이언트. 자, 이제 아처로 좀 잡아주고, 그리고 기사 한 마리 더, 아처 한 번 더, 엘릭서 쫙쫙 유지해주면서 폭탄병, 그리고 자이언트 하나 더. 훈련, 훈련 캠프는 너무 쉬워요. 그냥 간단히 쓰리 크라운 해버리니까 예, 카드 순환도 빠르고. 네, 일단 훈련소가 끝날 때까지, 네, 잠깐 바이바이. 네, 지금 이름 선택 화면 갔는데 저는 당연히 루시퍼라고 짓겠습니다.
네, 드디어 훈련 캠프 마지막 판, 네, 보리스 교관과의 싸움인데요. 저는 프린스를 후방에 깔고, 그 다음에 선, 선방에 폭탄병, 프린스, 자, 여기 아처, 아처 좀 막아주고요. 아처 좀 어그로, 그리고 여기 화살, 에스잼, 오케이. 꿀, 꿀이득. 자, 이제 프린스로 그냥 끝, 그냥 끝날 거예요. 머스킷병, 머스킷병으로 승리는 가져오지 못하니까 프린스 한 번 더 까면 아마 끝날 겁니다. 훈련 캠프는 전 이런 방식으로 깹니다. 자, 프린스. 네, 이렇게 훈련 캠프에 나왔습니다. 네. 자, 일단은 진짜 대결에서 만나보도록 하죠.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네, 자, 지금 네, 아레나 일 첫 전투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과연 마테오, 마테오? 마테오님 맞죠? 일단은 일단 이분 fireball로 일단 막아주고요. 그리고 화살, 화살 좀 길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우측에 자, 프린스, 그리고 예, 고블린, 고블린 좋고, 고블린 좋고요. 네, 기사는 별로 안 아프니까 좀 맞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타워 벌써 나갔죠? 상대. 네, 상대 지금 잘하고, 네, 상대 지금 탈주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반응이 없어요. 네, 지금 탈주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판은 가뿐하게 이겼습니다. 하하하하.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승리 가져왔고요. 자, 다음 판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뿅. 이번 판은 네, 해외 유저분인데요. 자, 일단은 어? 이건 뭐죠? 뭔가 고수의 향기가 나, 나는 것 같았는데 아닌 것 같네요. 자, 일단 fireball, fireball 날려주고요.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기사, 기사를 막아주고요. 고블린, 고블린까지 하면서 쫙쫙 들어가고요. 아처, 아처 넣어주고, 오, 오, 상대, 네, 고수였어요, 고수. 네, 이거, 이거 부캐죠? 확, 확실히 좋죠. 일단 프린스, 일단 엘릭서가 없긴 한데 키스도 한번 볼까요? 오, 머스, 머스킷 넣는 거 보니까 예, 고수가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우측 타워 하나 터지죠? 아, 아니네. 자, 여기 타이밍 맞춰서 fireball. 머스킷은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머스킷 겁낼 필요 없습니다. 네. 네, 이건 엘릭서를 십을 모으신 게 특기네. 자, 일단 아처. 아처하고. 어, 이거, 이거 타워 하나 터지죠? 아유, 위험해요. 아, 진짜. 이분, 네, 저보다 잘하네요. 네, 이번 판은 진 것 같네. 네, 이거 한쪽 타, 아레나 일에서는 타워 체력이 약하다 보니까 이게 한쪽 타워가 터지면 바로 죽, 아, 역시나. 아, 이게 마녀가 되게 좋네요. 네. 자, 그렇다면 다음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판 고블린 스타디움 아레나 일. 네, 로너트인가 이오너트인가. 어, 잠깐만, 공중유닛 없어요? 저 공중유닛 없어요! 잠시만요. 네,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공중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일단 해골군대 고블린 이렇게 막아주고요. 엄청 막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프린스, 프린스 예스잼. 네, 이, 네, 이거, 이걸로 백 퍼센트의 확률로 타워 하나 터지죠. 네, 엄청 터지죠. 자, 그 다음에 머스킷 뒤, 뒤에 같이 넣어주고요. <laughs> 네, 네, 이거 갑자기 그냥 기습 공격으로 그냥 끝내버, 끝내버리네요. 어, 잠깐만, 이거 베이비 드래곤. 오, 네, 이렇게 승리 가져왔는데요. 네, 정말. <laughs> 네, 네, 이거 해골군대 제가 좀, <clears throat> 음, 네, 짤랑짤랑을 해가지고, 네, 옆에 보석이 사십이로 줄어든 걸 보시면 알 수 있죠. 네, 좀 상점에서 제가 좀 짤랑짤랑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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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쉽게 승리한데? 일단은, 오케이, 해골군대 나왔군요. 일단 첫 장에. 고수의 향기가 나지만, 내겐 안 되지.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뽑으면 안 돼. 일단, 일단 폭탄병. 어, 그리고 끌어주고, 네, 머스킷. 아, 좀 아프다. 일단 고블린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프린스 빼줄게요. 오, 이 사람 고수네.
자, 이러면 죽죠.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 기사. 아, 이거 맞았어. 이거 완전 아픈데? 이거 해골군대 어쨌든 한번 막아볼게요. 오케이, 안 터졌어. 근데 이거 마법 한 방에 터지죠. 아, 터지긴 한데 괜찮아요. 자, 이쪽도 한번 깔게요. 이쪽도 깔게요. 자, 이쪽 깔, 이쪽, 이쪽까지 까게 되면은 상대편 엄청 아파요, 지금. 엄청 아프게 됩니다, 상대편. 자, 고블, 고블린하고 프린스 막아줄게요. 네, 고블린하고 프린스 줄여서 고린, 어, 음, 음. 네, 해골군대. 해골군대 넣어주고요. 자, 타워 하나 깨지죠? 오케이, 예스엠. 오, 해골군대 막, 막아주시네. 네, 이거, 이렇게 돼서 제가 완전 유리하게 됐고요. 네, 중앙에 머스킷병. 오케이, 엘릭스 두백 타임. 자, 프린스 넣어주죠. 네, 해골군대 어그로. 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자, 고블린. 고블린으로 맞고요. 자, 이대로 시간을 끌어서 이기, 이기고 싶긴 하지만, 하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앞에서 스틱 완, 질 땐 져야죠. 그리고 완벽하게 이겨야죠. 그러니까 프린스를 아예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겨, 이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자, 이거 빨리 빨리 넣어가지고. 아, 제발. 오케이, 네, 아슬아슬하게 쓰리 크라운. 오케이, 자, 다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할게요. 오, 골드 상자 좋죠. 네, 헐, 헐크? 헐크님? 아마 헐크님이 맞으실 텐데, 예, 예측샷. 예측샷 좋고요. 뭐야, 오. 아, 이분 과금러네. 이분 과금러인데? 와, 과금러야. 여러분, 아레나 일에 과금러가 나, 나왔어요. 과금러 출연. 오늘의 뉴스. 아레나 일에 과금러 출연한다. 클래시 로얄 이대로 괜찮은가? <laughs> <laughs> 꽂히고요. 저 순간 양악러인 줄 알았어요, 이거. 아유, 진짜. 네, 하지만 양악러도 고수 앞에선 못 당하죠. 허허허허. 초보 양악러 대 진짜 고수. 커커커커. 고수가 이기지. 당연하게도 고수가 이기는 말씀. 천만의 말씀. 고수가 이기는 천만의 말씀. 허허허허. 네, 헐크님. 네, 여러분, 헐크님을 조심하세요. 아레나 일에서 양악러입니다. 아니, 양악러네. 과금러입니다. 헐크님. 안 하고요. <laughs> 네, 자, 일단 마지막으로 크라운 상자 한번 까고 오늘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고블린, 오, 좋죠? 오, fireball 괜찮아요. 아처, 자, 마지막. 오! 와, 네, 이대로 영웅카드 세 개? 세 장 벌써. 와. 와, 이거 다 빠졌어. 이거, 좋죠? 이거 머스킷 대신에 마녀를 넣을게요. 마녀를 넣어야겠어. 자, 그리고, 음, 음, 이거를 빼. 하면은, 예, 비용이 맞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네, 다음 클래시 로얄 영상을 기대해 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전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뿅!